아, 모르지 나도 뭐 하는지.
알았다고.
해주겠지.
오늘 어떻게 갑자기 PT를 하시게 된 거죠?
아, 이제 원래 강경호 짐에 다니고 있는데 오늘 경호 짐이 그 연휴 시작? 휴가?
휴가.
휴간이 되는 바람에 원래 거기서 운동을 하려고 했다가 휴간이라 가지고 최고의 또 선생님 옥래윤 관장님을 모셨습니다.
네.
박수. 힘을 들어와야 된다. 경호도 너무 훌륭한 선수고 또 경호의 스타일이 있고 또 우리 옥래윤 선수 너무 훌륭하지만 또 옥래윤 선수의 스타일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또 다른 또 나도 배우고 싶어. 어떻게 PT를 받을 수 있는지. PT 하시잖아요.
시키지 마, 나는. 말이 안 되는데, 이거는.
아, 너무나 싼 거 하셨네.
저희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희 일단 저희 MMA계에서 레슬링하고 뭐하고 다 되시지만은 다 그 grappling이 안 되시면 일단 일어나는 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네.
그래서 넘어져서 주짓수 하는 움직임 하는 것보다 일어나는 것부터 배울 건데, 일단 제일 쉬운 것부터 할게요. 일단 이렇게 이게 이노키알리라고 옛날에 뭐 그 이노키알리 포지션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한 명은 서 있고 한 명은 이렇게 누워 있는 포지션인데 여기서 일어나는 걸 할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 상대방이 이 발이 너무 가까이 있으면 내가 일어나가지고 이렇게 되면 상대방 발에 치여가지고 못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일단 이 중심 자체를 거리를 만들려면은 이게 대가이바라고 이렇게 뒤로 밀고 당기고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어요. 심지어 상대방이 pounding 때리려고 하면은 이렇게 때리려고 딱 오면은 여기 뒷발 막아주시면서 오게 되면 골반 밟고 업킥까지 할 수 있게 이렇게 포지션을.
잠깐만, 저 이거 네 PT 있습니다.
아, 네.
아, 잠깐만, 일부러 이거 하시는 거.
맞아.
어?
뭐 했는데?
아니, 난예 헤벤이라고.
아.
이렇게 원식 형님 하신 것처럼 이렇게까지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잠깐만. 아니, 좀 위협적이다.
그래서 이게 이 거리는 이렇게 막아주 이런 걸로 이렇게 정해주시고 이렇게. 그리고 pounding 하려고 하면은 골반 밟고 이렇게 때려주시는 거예요.
라이바로 잡아주고.
그럼 이렇게 내가 골반 밟았을 때 때리려고 하면 상대방이 안 맞으려고 하거든요.
네.
보통 이렇게 되면 중심이 뒤쪽으로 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때 이쪽 왼쪽 다리는 상대방 감아주시면서 이렇게 일어나시는 거예요.
저리 도망가면 안 돼?
어떻게 도망가는 거죠?
어떻게 도망가는데? 니 와봐, 니 와봐.
아니, 행님이, 아니, 봐봐.
그러니까 어디 이런, 아니, 이게 어떻게 도망가는데?
자, 뭐 아까 뭐라고 했지?
네.
뭐 어쨌든 여기 뒤로, 그 행님이 뒤로 졸로 간 다음에 고개를 도망가면 안 되나?
이거 때리려고 해. 도망가봐. 절로.
아, 그럼 백 잡히잖아요. 네.
아, 이래야.
네.
아, 그 격투기 모르는 사람이
사실 그 질문 모르는 사람이 있어서 이런 질문 괜찮은 것 같아.
뒤로 도망가면
왜냐면 이렇게 해야지 안 된다는 걸 알거든.
아, 어디 어느 정도 해보신 거 아니에요? 아, 그래요?
네가 좀비트립 정찬성한테 인정받았다며.
그것도 4년 전이다, 형님 좀. 그때 92kg.
아, 계속 정찬성한테 좀비트립에서 인정받는 사람이라고 계속 이거 까고 다녀가지고.
그것도 그때 또 그라운드 안 했대. 맞긴 하잖아, 그때 당시에. 근데 그라운드는 안 했다고.
닥치고 해라 빨리 이거. 그러면 이거 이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가 금방처럼 백을 주면 일단 기본적으로 내가 항상 불리하니까 이렇게 막아주고 오면 그대로 이쪽 다리는 상대방을 이렇게 감싸면서 일어나주는 거예요.
응.
무조건 상대방 얼굴 쪽으로 내 얼굴 바라보는 쪽 손 짚어주시고, 그리고 반대쪽 다리는 이렇게 이거를 지지대를 만들어주는 대각선 방향으로.
왼손 짚으면 오른다리 이 상태에서 오른손은 상대방이랑 완전 밀착 시키고 왼다리를 일어날 건데 그냥 이렇게 일어나면 상대방 중심이 못 뺏어요.
그렇죠.
장치 중심이 못 뺏으니까 이 왼다리를 뒤쪽으로 빼면서 이렇게 해서 일어나시면 상대방 중심도 뺏으면서 내까지 일어날 수 있어요.
우와.
그럼 그대로 내가 one leg 좋아한다 하면 그대로 one leg까지 하시죠.
어? 우와. 이렇게. 자, 하다가,
오호. 하다가 내가 때릴 것 같아.
때리려고 하면
야.
때릴라 해.
골반을 여기서 여기 골반을 밟고 때리셔도 상관없어요. 그럼 더 높게 때릴 수 있거든요.
이걸로요?
오른쪽 발로 상대방 골반 밟고 더 높게 때릴 수 있어요.
아, 업킥.
네.
아, 업킥.
오케이 하고
잠깐만요.
자, 얘는 지지, 얘는 지지하시고 내가 왼쪽 보고 있잖아요. 왼쪽으로 바라보고 있으니까 왼쪽 손을 짚는 거예요, 바닥에.
네. 아.
이렇게 이 상태에서 왼다리 뒤로 빼면서 감아주시고.
아, 얘를 봐요?
네, 감아서 그렇죠, 이렇게.
오, 오,
네, 네, 맞아요.
아.
오, 다시.
오, 다시요?
자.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막, 이렇게 업킥 차고
하다가 하다가 내가 뒤로 빠지면
일어나서 붙고.
왼손 짚고 그대로 왼다리 이렇게 빼면서 이렇게.
오, 오, 오.
오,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상대방이 어느 쪽 그 pounding을 칠지 몰라서 양쪽을 다 연습하셔야 돼요.
아, 그러면 이쪽도 해보자.
Pounding을 어느 쪽으로 칠지 모르잖아요.
자, 하다가 하고 업킥 주고 붙어서
오케이. 아, 오른쪽 상대방, 네, 그렇죠.
그러면 이제 또 다리가 어떻게 돼야 되는 거지?
네, 그거 맞아요.
이렇게.
오,
오, 잘하시는데요.
오, 오, 내가 해볼게.
네.
스타일을 보기 전에 끝나가지고 사실 어떤 스타일인지 감이 안 온다.
아, 그래요? 보통 이제 타격은 자기 스타일에 맞춰서 하는 게 제일 중요한데, 그럼 지금 그럼 오늘은 뭐 그런 것도 모르니까 완전 누구나 할 수 있는 걸로 할게요. 그러면 two hook 그냥 카운터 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Two 카운터. 오케이.
네, two 카운터 치려고 하면은 일단 먼저 기본적인 상대방 내 셋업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상대방이 뭔가가 나와야 내가 two 카운터를 치잖아요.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멀리서 사람들을 많이 괴롭혀줘야 돼요. 멀리서 괴롭혀준다는 말은 내 손보다 발이 먼저 더 길잖아요. 그래서 안다리 아니면 심지어 밖으로 나가서 뒷다리 이런 식으로 상대방을 괴롭혀주면 상대방이 더 가까이 이런 식으로 들어올 거 아니에요.
네.
이걸 노려서 카운터를 치는 건데, 하다가 주고 하나 둘 타이밍만 치고 그러면 하나 둘.
오. 다른 타이밍 좀 해볼게. 더 랜덤으로.
그렇죠. 랜덤으로 더 해주시면 됩니다. 계속 준비는 계속 돼 있고, 오케이, 맞아요. 그런 거 다 해주시고, 오케이.
오.
대신에 근데 금방처럼 뒤로 빠지면 안 돼요. 무조건 앞으로 가야 돼요.
아.
상대방 팔꿈치 안으로 들어가야 되지 밖에 있으면 안 돼요.
아. 네.
오, 나이스.
오.
오, 좋은데요? 오.
아, 왜? 아, 아니다, 들었나?
이건 아니다 이거. 존나 세게 쳤다 이거.
아, 내가?
어.
아닌데?
아 씨발.
오.
너 이런 식으로. 아, 아, 왜?
아 잠깐 PTSD.
PTSD는 스탠딩에서 안 일어났다.
아니 온다 이게.
아니, 니 누워야 된다. 니 누워야 돼. 다시. 얘의 이 체형과 이런 느낌에 맞춰서 뭐 하나 해줄 수 있는 거 없나?
네. 체형이 이렇게 하시니까 오히려 막 이렇게 막 이런 식으로 분들이 이런 거밖에 안 하시더라고요.
휘두르는 거보다. 아, 그러니까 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더 안 맞으니까 오히려 더 스트레이트를 많이 때려주시는 걸 좋다고 생각해요.
아.
근데 확실히 근데 근육이 많으시다 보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게 안 되니까 이게.
아니 이게 안 돼.
근데 오히려 그러니까 오히려 더 앞으로 치려고 하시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아.
네.
오, 그렇지.
오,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하면 난 완전 내가 먹는 거죠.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네. 오, 좋아요.
오.
예. 좋은데요?
어, 미안, 미안. 아, 진짜 미안.
아 맞지? 야 찍어.
아, 진짜 미안. 이거 진짜. 아, 이거 진짜 보이지 아니다. 진짜 미안하다. 이거 진짜 미안하다. 아, 방금 진짜 미안하다. 보여줘. 네 실력 보여주긴 했잖아, 근데 사실 오늘.
그냥 그렇게 막 세게 말고 가벼운 라이트하게라도 네, 스파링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볍게.
아 스파링. 아 그만하고 싶은데.
또 스파링 잡아줘야 되니까 또 좋은 컨디션으로.
저거.
마시고 저거 다리 끼면서 쉬는 거지. 아, 좋다.
1분 남았습니다. 마지막 10초. 3, 2, 1. 2분 끝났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오기 전에 이긴다면서요.
해라. 재미가 안 나오잖아 이러면. 이 빡신 건 한번 보여줘야 될 거 아이가.
재미가 문제가 아니라 내가 뒤질 것 같다 이거 진짜.
빨리 호흡해라. 고!
오, 야, 그래도 킥을 차네. 오, 레그 킥. 오, 레그 킥. 머리, 오, 쟤 반응했다. 쓰네. 오, 백스핀. 오, 이제 볼 줄 아네. 반응을 하네, 반응. 오, 태그! 오, 됐다! 야, 타이밍 좋다! 타이밍 좋다! 가자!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아! 자, 30초! 30초 보여줘야 돼! 보여줘야 된다. 그렇지, 보여줘! 15초! 오! 와! 와! 생겨, 니가! 니가! 오! Guillotine! 아직까지 guillotine 살아있다! Guillotine 살아있다! 어! 야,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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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오케이, 살린다!
살려줘! 오케이. 아. 고생하셨습니다. 부산 탈곡기의 실력 점검과 격투기 실력을 봤습니다. 뭐 잘하는 점도 있고 물론 조금 부족한 점도 많은 친구인데 노력할 겁니까 혹시?
체력을 좀 늘려보겠습니다.
앞으로 계속 노력한다고 하니까 우리 이 부산 탈곡기가 헬스계의 일장이 되는 그날까지 한번 지켜봐 주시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광준아, 스파링 존나 힘들지?
아, 이거 보니까 존나 안 힘든데?
맞지? 이거 먹어봐. 바로 컨디션 바로 유지된다. 바로 라운드 한 라운드 더 할 수 있다.
가자.